예, 김대식 TV는 일본의 나가사키 옆에 있는 사가현이 있습니다. 사가 현립 규슈 도자기 박물관에 이렇게 와 있습니다. 이곳은 일본 사람들이 도자기를 얼마나 좋아했는지, 그리고 도자기의 시대별로 전시를 해놓은 공간인데요. 일본 이 규슈 지역이 어느 정도 도자기가 발달이 됐고, 이 도자기 문화가 결국 유럽에 수출이 돼서 모네 그림까지에도 등장하는 그러한 상황을 우리가 엿볼 수 있죠. 오늘 이 작품 작품 하나하나를 둘러보면서 이 도자기 문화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도자기 하면은 조선의 도자기 시조인 도공 이삼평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죠. 일본 도자기의 시조인 도공 이삼평과 또 다른 도공 김태도의 아내로 최초의 여공인 백파선의 자취를 따라가 보는 겁니다. 우리가 들리는 곳은 규슈 도자기 문화관인데, 여기에는 약 3만 점의 도자기를 소장하고 있는 곳이죠. 지금으로부터 이제 400여 년 전이죠. 도공 이삼평을 통해서 일본 최초의 도자기가 아리타에서 탄생을 하게 됩니다. 도자기의 시작부터 현재까지의 약 400년간의 발자취를 아리타야키 도자기의 명품과 디지털 영상으로서 전시 공간을 조합시켜 이해하기 쉽게 이렇게 전시를 해놨죠. 어떻게 보면 역사와 문화 등 테마별로 구분된 7개 방에서 아리타야키의 도자기의 다채롭고 장대한 스토리를 우리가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일본 도자기의 탄생은 임진왜란 때 도공 이삼평이 이쪽으로 끌려오죠. 에도 초기에 아리타 일대에서 탄생한 일본 자기. 그 이후에 일본이 굉장히 이제 기술과 혁신을 가져오죠. 일본 최초의 채색 자기를 제작해서 중국이라든지 또 도자기에 버금가는 고품질의 제품을 여기서 생산하게 됩니다. 17세기 후반에 일본의 도자기의 쌍백이라고 불리는 가키에모 양식, 그리고 나베시마 양식이 정립이 되죠. 그 이후에 이제 중국의 왕조 교체에 따른 중국으로 도자기의 수출이 급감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를 타개하기 위해서 아리타야키 도자기를 세계에 널리 퍼지게 만드는 역할이 이때 이제 벌어졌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아리타 도자기가 해외보다 타켓을 국내 시장으로 전환을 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아리타야키 도자기가 에도 시대의 생활에 굉장히 윤택함을 주었다, 이렇게 우리가 봐야 되겠죠. 막부 말기에요. 개항 전야에 본격적으로 해외 시장으로 재진출을 여기서 이제 실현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때부터 쭉 이어오다가 아리타야키 도자기는 역사의 물결을 넘어서 400년에 걸쳐서 지금까지 이렇게 쭉 계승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전통적인 기법을 바탕으로 또 기술 혁신을 통해서 다양한 이런 제품들을 이렇게 만들었다. 일본 도자기의 발상지인 아리타에 위치한 도자기 전문 박물관으로, 그래서 아리타야키와 가라스야키 도자기를 비롯해서 전시실에서는 규슈 지방의 각지의 옛 도자기부터 현대에 이르는 도예가의 작품까지 폭넓은 도자기를 우리가 지금 감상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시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도자기가 어떠한 형태로 이렇게 발전됐고 와 있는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떻습니까? 이 도자기 문화에 대해서 조금 이해가 되셨는지요? 이것을 만드는데 엄청난 시간과 도공들의 그런 열과 땀 그리고 정열이 여기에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